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이 세상에서 제일 최약체 군사력의 국가라며 한국을 비웃고 있는 우크라이나인 사이에서 혼란스러워하는 한 일본인 남자가 있습니다. 북한군이 우크라이나 전장에 군사 개입한 이 시기에 도대체 왜 일본은 우크라이나에 지원한다는 걸까요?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들을 댓글로 달아 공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신지로입니다. 저는 일본에서 왔어요. 지금 저는 먼 나라 우크라이나에 있어요. 여기서는 큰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매일 용감한 병사들이 전선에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폭발 소리와 멀리서 들리는 총성 소리가 공기를 가득 채우고 하늘은 자주 회색 구름으로 덮여 있어요. 저는 여기서 기술 지원 전문가로 일하고 있어요. 즉, 저의 일은 고장난 군용 차량과 첨단 장비를 수리하는 것이에요. 기계가 수리되면 병사들이 안전하게 전투할 수 있고 우리 팀이 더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저는 매일 아침 전쟁터 근처의 작은 진영에서 일찍 일어나요. 작업복을 입고 밖으로 나가면서 차가운 공기를 느껴요. 땅은 거칠고 진영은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함께 일하느라 분주해요. 여기에는 병사들, 정비공들, 그리고 많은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각자의 역할을 다하고 있어요. 저는 고장난 탱크와 트럭들이 수리를 기다리며 줄을 서 있는 모습을 자주 보았어요. 도구를 손에 들고 그들 사이를 걸으며 기계를 다시 살아나게 할 준비를 했어요. 저는 제 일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수리하는 모든 기계는 저마다의 목적이 있다고 믿기 때문이에요. 볼트를 조이거나 부품을 교체할 때 저는 그 기계를 타고 전투에 나가는 병사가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다는 모습을 상상해요. 가끔 작업하면서 일본의 따뜻한 집이 생각나요. 예쁜 정원, 친절한 사람들, 평화로운 거리가 있는 곳이에요. 정말 그리워요. 하지만 제 기술이 여기서 필요하다는 것을 알기에 힘을 얻어요. 수리된 기계 한 대 한 대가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생각이 저에게 큰 힘이 되어줍니다. 저는 많은 친구들과 함께 일하고 있어요. 그중 한 분은 미국에서 온 보급 책임자인 데이비드예요. 데이비드는 우리가 기계를 수리하는 데 필요한 부품, 도구, 모든 것을 항상 충분히 갖추도록 바쁘게 일해요. 그는 밝은 미소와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며 어려운 시기에도 우리를 웃게 해주는 농담을 자주 하셨어요. 저는 짧은 휴식 시간마다 데이비드와 대화를 나누는 것을 좋아했어요. 우리는 진영의 한 구석에 앉아 차 한 잔을 나누며 고향의 이야기를 했어요. 가끔 저는 일본의 벚꽃 이야기를 하고 데이비드는 큰 미국 도시들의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우리가 서로 다른 곳에서 왔지만 매일 목숨을 걸고 싸우는 병사들을 돕는다는 믿음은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 주었어요. 여기서 일하는 것은 정말 힘들었어요. 전쟁의 흔적이 여기저기 보였어요. 고장난 차량, 피곤한 얼굴, 동료들의 눈에 담긴 무거운 걱정을 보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희망도 보았어요. 용기를 내어 계속 싸우는 병사들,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일하는 친구들을 보며 큰 위로를 받았어요. 기계를 한 대 수리할 때마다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는 성취감을 느꼈어요. 그때마다 제 심장은 자랑스러움에 빠르게 뛰었어요. 어느 날 고장난 장갑차를 수리하고 있을 때 동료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는 것을 들었어요. 그들은 다른 나라에서 오는 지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말투가 진지해서 저는 집중해서 들었어요. 저는 한국 정부가 우리를 돕기 위해 강력한 전투 무기를 보내지 않고 대신 전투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 작은 보급품만 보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매우 혼란스럽고 조금 실망스러웠어요. 왜 전쟁의 아픔을 겪은 나라인 한국이 우리에게 필요한 지원을 다 보내지 않는 걸까요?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어요. 잠시 멈춰서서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진영은 여전히 분주했고 차가운 바람이 매 순간이 소중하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어요. 걱정을 떨쳐내고 해야 할 일에 집중하려고 노력했어요. 도구를 다시 들고 작업을 계속했지만 들은 이야기가 계속 머릿속에 남아 있었어요. 동료들의 목소리가 메아리 치는 것 같았고 무기만 보내지 않는 것 이상의 이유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그날 늦은 오후 짧은 휴식 시간에 저는 데이비드와 함께 낡은 텐트 아래 앉았어요. 작은 랜턴 불빛이 우리의 피곤한 얼굴을 부드럽게 비추었어요. 저는 데이비드에게 들은 이야기를 전했어요. 그러자 데이비드는 생각에 잠긴 듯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어요. 신지로 씨, 때로는 옛 기억과 힘든 역사가 결정에 영향을 미치기도 해요. 한국도 일본처럼 자기만의 과거가 있거든요. 그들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지원을 보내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게 그들이 관심이 없어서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저는 데이비드의 말씀을 들으며 그의 따뜻하고 진실된 어조에 귀 기울였어요. 한국에 관한 여러 이야기가 떠올랐어요. 고난을 겪고도 다시 일어선 강인한 한국인들의 이야기, 평화를 갈망하는 그들의 마음을 기억했어요. 데이비드의 말씀을 듣고 나니 한국이 그들의 역사를 이유로 조심스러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비록 우리가 필요로 하는 만큼 지원을 보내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만의 방식으로 관심과 지원을 보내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데이비드와의 대화 덕분에 제 마음은 조금 가벼워졌어요. 저는 혹시 제가 너무 성급하게 판단한 것은 아닌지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항상 기계를 고치는 것만큼이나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와 이해를 고치는 힘을 믿어왔어요. 각 나라에는 저마다의 이야기가 있고 때로는 다른 방식으로 도움을 주기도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겼어요. 저는 마음을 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지켜보기로 결심했어요.
해가 저물어갈 무렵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작업에 몰두했어요. 전쟁은 여전히 치열했고 해야 할 일은 많았지만 저는 그 어느 때보다 결연한 마음이 들었어요. 부서진 기계들을 더욱 정성스럽게 수리하면서 한 번 한 번의 작은 수리가 병사들에게 희망을 줄 것이라는 생각을 하였어요. 언젠가 우리 팀이 수리한 모든 기계들이 이 혼란스러운 땅에 평화를 가져다 줄 날을 상상했어요. 하루를 마치고 작은 침대에 누우기 전에 저는 여기 있는 여러 나라 사람들, 일본, 미국, 그리고 복잡한 역사를 가진 한국까지를 생각했어요. 모두가 한 공통된 목적을 위해 모였다는 생각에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우리는 서로를 돕고자 모였고 언젠가는 모두가 평화를 향한 같은 열망으로 하나가 될 것이라는 희망을 품었어요. 저는 이런 생각들과 함께 잠에 들었어요. 제 일에 감사하며 내일에 대한 희망을 품고 말이에요. 전쟁 한가운데에서도 수리된 한 대의 기계와 한 번의 작은 친절한 행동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저는 매일 그 힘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어요. 오늘 아침은 쌀쌀했어요. 제가 고치고 있던 고장난 장갑차의 금속 부품들이 바람에 떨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열심히 작업 중이었어요. 제 손은 꽤 안정되어서 볼트를 조이고 부서진 부품을 교체했어요. 삐걱거리는 금속 소리가 전장을 배경으로 울려 퍼졌고 멀리서 전투 소리도 희미하게 들렸어요. 저는 차량을 수리하는 데 너무 집중한 나머지 근처 라디오에서 들려오는 부드러운 잡음 소리를 거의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갑자기 라디오에서 분명하고 뜻밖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하던 일을 멈추고 귀 기울였어요. 그 목소리는 제 심장을 빠르게 뛰게 만드는 말을 했어요. 바로 한국 정부가 우리를 돕기 위해 강력한 전투 무기를 보내지 않았다는 거예요. 대신 전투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 작은 보급품만 보내고 있다고 했어요. 그 목소리에는 걱정과 불확실함이 섞여 있었어요. 제 머릿속은 순식간에 복잡해졌어요. 저는 일본이 과거 전쟁 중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나라임을 생각했어요. 우리나라는 강력한 지원과 단합의 힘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전쟁의 아픔을 겪은 나라인 한국이 왜 우리에게 필요한 강력한 지원을 보내지 않는지 듣게 되자 혼란스럽고 속상한 마음이 들었어요. 왜 한국은 우리가 필요한 모든 도움을 주지 않는 걸까요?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어요. 저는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동료들의 얼굴은 진지했고 그들의 눈에서도 걱정이 느껴졌어요. 마치 그 소식이 우리 분주한 진영 위에 무거운 구름을 드리운 것 같았어요. 이 전선에서는 모든 지원이 매우 중요했어요. 강력한 지원을 받지 못한다는 생각에 모든 것이 더욱 불확실해 보였어요. 그날 오후 짧은 휴식 시간에 저는 미국에서 온 친구 데이비드와 함께 낡은 텐트 아래에 앉았어요.
그 텐트는 차가운 바람으로부터 조금이나마 보호해 주었고 우리는 거친 나무 벤치에 앉았어요. 언제나처럼 침착하고 다정한 데이비드는 저에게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주셨어요. 종이컵을 통해 느껴지는 차의 따스한 온기가 긴장 속에서도 작은 위안을 주었어요. 저는 머뭇거리며 데이비드께 말씀드렸어요. 데이비드 선배님, 오늘 라디오 소식이 계속 생각나요. 왜 한국은 우리에게 필요한 강력한 무기를 보내지 않는 걸까요? 이 어려운 전투 속에서 저희가 혼자 남은 것만 같은 느낌이 들어요. 데이비드는 저를 이해하는 눈빛으로 바라보셨어요. 천천히 차를 한 모금 마시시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신지로 씨, 우리 일본과 미국은 여러 어려움을 겪었어요. 서로 도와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배웠죠. 하지만 전쟁 중의 결정들은 우리가 원하는 만큼 단순하지 않아요. 한국 같은 다른 나라들은 과거의 무거운 기억들 때문에 확신이 서지 않거나 주저할 수도 있어요. 그들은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상처를 안고 있거든요. 저는 데이비드 선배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어요. 그의 설명은 일리가 있었지만 동시에 제 마음속에 더 많은 의문을 불러일으켰어요. 저는 우리나라와 한때 느꼈던 깊은 아픔을 생각했어요. 만약 한국도 비슷한 고난을 겪었다면 그들도 자기만의 방식으로 치유하려 노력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강력한 무기를 보내지 않더라도 다른 방식으로 지원을 보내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이 생각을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전투가 힘들어질 때 즉각적이고 강력한 지원을 받기를 기대했어요. 병사들을 보호하고 전쟁의 흐름을 바꾸기 위해 강력한 무기를 원했어요. 그러나 데이비드 선배님의 부드러운 목소리를 듣고 저는 그 소식 뒤에 더 많은 이유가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차에서 나는 김이 올라오는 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한국의 생활을 상상해 보았어요. 분주한 거리, 따스한 집안 불빛, 그리고 과거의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사람들을 생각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깊은 아픔과 회복의 역사를 가지고 있어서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더라도 여러 방식으로 도움을 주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궁금해졌어요. 아마도 그들은 아이디어, 조언 또는 의료용품과 같은 다른 도움을 보내고 있을지도 몰라요. 데이비드 선배님과의 대화는 저에게 작은 깨달음의 불꽃과 같았어요. 저는 전쟁 중에 나라들이 내리는 결정들이 종종 복잡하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것은 단순히 당장의 무기 필요성뿐만 아니라 오래된 기억과 두려움에 의해서도 좌우된다는 것을요. 전투에서 이기기 위해 모든 도움이 필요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여전히 실망스러운 마음이 있었지만 한국이 다른 방식으로도 관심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걱정을 놓아버리려 했어요. 우리는 모두 같은 목표, 즉 서로를 도우며 매일 싸우는 병사들을 지키기 위해 함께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비록 한국의 지원이 제가 예상한 것과 다르게 보이더라도 그것이 그들이 관심이 없다는 뜻은 아니라는 것을요.
때때로 이해는 천천히 오고 지원은 큰 소리보다는 조용하고 사려 깊은 방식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날 나머지 시간 동안 제가 작업장으로 돌아가 일을 하면서도 계속 데이비드 선배님과의 대화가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저는 더욱 집중해서 차량 부품을 자신 있게 다루며 작업했어요. 그리고 언젠가 전쟁 속에서 내려진 모든 결정의 전말을 이해하게 될 거라는 부드러운 희망을 품었어요. 그날 저녁 차가운 해가 우크라이나 하늘 위로 지고 나서 저는 작은 진영 침대에 누워 오늘 배운 모든 것들을 되새겼어요. 저는 마음을 열고 모든 행동 속에 선함을 보려고 노력하겠다고 스스로에게 약속했어요. 오늘의 놀라운 소식은 걱정을 가져다 주었지만 동시에 듣고 배우며 겉모습 너머를 바라보라는 교훈을 주었어요. 그런 생각들을 마음에 담은 채 저는 눈을 감고 새로운 날을 맞이할 준비를 했어요. 전선에서 나타나는 작은 도움 한 조각이 아무리 작더라도 결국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믿으며 말이에요. 그날 밤 전쟁은 계속되었어요. 멀리서 전투 소리가 여전히 들렸지만 제 머리 위에 하늘은 맑고 반짝이는 별들로 가득했어요. 저는 소란스러운 작업 구역에서 벗어나 진영 근처의 조용한 장소를 찾았어요. 작은 바위 위에 앉아 낡은 벽에 기대었고 별들을 바라보았어요. 별빛의 부드러운 빛이 잠시 저를 차분하게 만들어주었고 그날 있었던 모든 일을 곱씹기 시작했어요. 저는 일본과 과거 전쟁에서 우리가 겪었던 길고 고통스러운 역사를 생각했어요. 선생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를 기억했는데 고쳐진 기계와 수리된 차량 하나하나가 전선에서 싸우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준다고 하셨어요. 제 일이 작게나마 희망을 전할 수 있다는 생각에 자부심을 느꼈어요. 하지만 그 순간 제 생각은 한국 쪽으로 흐르기 시작했어요. 어릴 적 들었던 한국의 용기에 관한 이야기를 기억했어요. 선생님께서 한국전쟁에 대해 자주 말씀해 주셨고 그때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었는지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전쟁 후 나라를 다시 일으키며 엄청난 힘을 보여주셨어요. 그때 저는 한국의 이야기를 들으며 감탄했었어요. 고통과 용기가 함께 담긴 그들의 이야기는 저에게 큰 감동을 주었어요. 그 순간 저는 한국의 작지만 따뜻한 지원이 우리에게 관심을 표현하는 방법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어쩌면 그들도 과거의 깊은 상처 때문에 조심스럽게 지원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바로 그때 발자국 소리가 다가오는 것이 들렸어요. 고개를 돌리니 미국에서 온 친구 데이비드께서 다가오고 계셨어요. 데이비드께서는 다정한 미소를 지으시며 제 옆에 앉으셨어요. 근처에 있던 작은 랜턴의 부드러운 불빛이 그의 눈을 따뜻하고 다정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신지로 씨, 데이비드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오늘 아침에 나눈 이야기, 한국과 그들의 지원 방식에 대해 계속 생각해 보았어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고 그 덕분에 저는 좀 더 편안해졌어요. 저는 그에게 돌아보며 말했어요. 데이비드 선배님, 아직도 혼란스러워요. 저는 모든 나라가 최선의 방법으로 우리를 지원해 준다고 믿고 싶어요. 그런데 때때로 한국이 정말 충분히 돕고 있는지 의문이 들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강력한 지원이 없어서 외롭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데이비드 선배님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시며 차를 한 모금 마시셨어요. 저도 예전에는 똑같이 생각했어요. 라고 솔직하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기대했던 지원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한국이 우리 전투에 관심이 없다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이야기는 그보다 더 깊은 것 같아요. 한국은 풍부한 역사를 가지고 있고 그들의 국민은 겪은 고난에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그들은 도와줄 때 조심스럽게 행동해요. 그래서 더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려는 거예요. 그의 말에 저는 잠시 멈춰 서서 차가운 밤바람이 제 얼굴을 스치는 것을 느꼈어요. 그러니까 선배님께서는 작은 보급품만 보내는 결정이 도움을 주지 않아서가 아니라 오히려 조심스러운 태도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해하려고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맞아요. 라고 데이비드 선배님께서 살짝 미소 지으시며 대답하셨어요. 때때로 전쟁 중의 결정은 매우 복잡해요. 각 나라는 자신만의 기억과 상처를 가지고 있거든요. 한국은 그들만의 과거에 뿌리를 둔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너무 깊게 개입되거나 오래된 갈등을 다시 불러일으킬까 걱정할 수도 있죠. 그렇다고 그들이 우리나 우리의 평화를 위한 싸움에 관심이 없다는 뜻은 아니에요. 저는 다시 별들을 올려다보며 그의 말씀을 곱씹었어요. 부드러운 달빛, 근처에서 들려오는 귀뚜라미 소리, 그리고 다정한 친구의 차분한 목소리가 제 마음에 희망의 불씨를 지펴주었어요. 어쩌면 한국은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지원을 보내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전투에서 강력한 지원 무기가 절실했지만 보내진 작은 보급품들이 옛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면서 도와주려는 방법일 수도 있다고 느꼈어요. 저는 데이비드 선배님께 언젠가 한국에서 더 많은 지원을 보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한 방식으로 말이에요. 라고 여쭤보았어요. 데이비드 선배님의 눈빛은 사려 깊게 반짝였어요. 저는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어요, 신지로 씨. 때때로 지원은 조용하게 오기도 해요. 예를 들어 사려 깊은 조언, 의료용품 또는 도덕적 지원 같은 것이요. 모든 나라는 자기만의 과거를 다르게 다루고 시간이 지나면서 신뢰가 쌓이면 그들이 보내는 지원도 점점 더 강해지고 분명해질 거예요.
그렇게 별이 총총한 밤하늘 아래에서 데이비드 선배님과 함께 앉아 있으면서 제 걱정은 조금씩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저는 작은 이야기 한 조각만으로 전체 그림을 보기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아마도 한국의 조심스러운 접근 방식은 우리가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더 큰 계획의 일부일지도 몰라요. 저는 마음을 열고 이 싸움에 참여한 모든 나라가 그들의 행동에 이유가 있음을 믿기로 결심했어요. 밤이 깊어가고 별들이 더욱 밝게 빛나자 제 안에서 부드러운 결의가 커지는 것을 느꼈어요. 저희가 지원을 보여주는 방식이 얼마나 다르든 우리 모두는 같은 목표를 공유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서로를 돕고 이 혼란스러운 땅의 평화를 되찾으려는 목표 말이에요. 그날 밤 결국 저는 진영으로 돌아가면서 마음이 조금 가벼워진 것을 느꼈어요. 별 아래에서 나눈 대화의 기억은 이해가 때때로 천천히 오고 아무리 작은 지원이라도 중요한 것임을 상기시켜 주었어요. 저는 언젠가 한국을 포함한 모든 친구들이 더 큰 단합을 이루어 함께 우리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날이 오리라 희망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한국으로부터 받은 작은 친절한 행동들을 점점 더 많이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매일매일 새로운 사실들을 배우면서 한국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었어요. 한국의 의사와 간호사분들이 우리 병사들에게 격려의 편지를 보냈다는 이야기를 읽었어요. 그들의 따뜻하고 희망에 찬 말씀이 멀리서도 저희에게 닿았어요. 또 한국의 기술자분들이 우리 군용 장비를 수리하는 데 도움이 될 특별한 장치를 설계했다는 이야기도 들었어요. 전장에 직접 나서진 않더라도 그 기술자분들은 조용하지만 열심히 우리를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셨어요. 어느 오후 저는 작업실에서 라디오를 수리하고 있을 때 동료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는 것을 우연히 들었어요. 그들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감탄이 가득 차 있었어요. 저는 집중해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점차 한국이 우리에게 보내는 지원이 우리가 기대했던 강력한 무기와는 다르더라도 그들의 관심과 보살핌이 담겨 있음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그들의 도움은 외로울 때 어깨를 감싸주는 부드러운 손길과 같았어요. 이런 새로운 이해 덕분에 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 것을 느꼈어요. 저는 한국이 크고 시끄러운 지원을 보내지 않더라도 모든 작은 행동들이 소중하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한국 의사분들이 보내주신 편지, 한국 기술자분들의 기발한 아이디어, 그리고 통신 채널을 통해 전해지는 간단한 희망의 메시지들 모두가 우정과 보살핌의 표시였어요. 저는 지원이 반드시 크고 강력할 필요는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때로는 조용하고 사려 깊은 지원도 충분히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어느 날 여러 나라에서 온 병사들과 작업자들이 모인 회의가 있었어요. 회의실은 소박했어요. 의자들이 원을 이루며 배치되어 있었고 벽에는 우리에게 힘을 주라는 메시지가 담긴 포스터들이 붙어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일어나서 제 새로운 이해를 모두와 나누었어요. 예전에는 한국이 강력한 무기를 보내지 않아서 속상했어요.
그때는 저희가 어려운 시기에 홀로 남은 기분이 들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한국이 다른 방식으로 지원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들의 역사는 많은 아픔으로 가득 차 있고 상황을 악화시키지 않으면서 저희를 도와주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그 점을 존경하고 그들이 보내주시는 작은 도움 한 조각 한 조각에 감사하고 있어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말씀을 드리자 동료들의 얼굴에서 고개를 끄덕임과 미소가 보였어요. 마치 무거운 짐이 내려진 듯한 안도감이 들었어요. 저의 좋은 친구인 데이비드 선배님도 각 나라는 저마다 치유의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모두 과거의 상처를 안고 있잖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서로를 돕는 거예요. 라고 덧붙여 주셨어요. 그분의 말은 우리 모두가 서로의 짐과 희망을 안고 있다는 것을 부드럽게 상기시켜 주셨어요. 회의가 끝난 후 저는 진영을 한 바퀴 조용히 산책했어요. 밤은 서늘하고 고요했으며 별들이 가득한 하늘을 바라보았어요. 사람들은 서로를 돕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생각했어요. 저는 편지들, 조용한 발명품들, 그리고 따뜻한 마음씨의 제스처들을 기억했어요. 그리고 서로 다른 방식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과 하나가 되어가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때때로 가장 중요한 지원은 힘이나 격렬함이 아니라 이해와 배려에서 나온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이제 저는 한국을 지원을 아끼는 나라로 보지 않고 천천히 치유하며 조심스럽고 사랑스러운 방법으로 도움을 보내는 친구로 보게 되었어요. 그런 생각에 저도 미소가 지어졌고 걱정이 조금씩 사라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날 저녁 제 작은 방으로 돌아와 창가에 앉아 제 생각들을 적기 시작했어요. 작은 친절의 행동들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 아무리 조용한 지원이라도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도와줄 수 있다는 내용들을 글로 썼어요. 저는 앞으로도 모든 행동 속에서 선함을 찾아내고 열린 마음을 유지하며 다른 사람들을 이해할 준비를 하겠다고 스스로 약속했어요. 이러한 새로운 이해를 받아들이면서 저는 더욱 강해진 것을 느꼈어요. 이제 저는 진정한 지원은 여러 형태로 온다는 것을 알고 한국을 포함한 모든 나라가 저마다의 특별한 방식으로 관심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이 교훈은 제가 전선에서 일을 계속하면서 희망과 새롭게 단합된 마음으로 매일 함께하고 있어요. 전쟁은 여전히 힘들고 매일매일 새로운 도전들이 찾아왔어요. 저는 전선에서 열심히 일하며 기계를 수리하고 우리 팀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오늘 중요한 장비 한 대를 수리하고 나서 잠시 멈춰섰어요. 주변을 둘러보니 병사들, 정비공들, 그리고 여러 나라에서 온 친구들이 함께 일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 순간 우리 모두가 강한 유대감을 느끼게 되었어요.
우리 각 나라가 전쟁 지원을 다른 방식으로 하고 있을지라도 결국 우리 모두는 서로를 돕고 땅의 평화를 되찾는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어느 시원한 저녁, 긴 하루의 일을 마치고 저는 작업실 밖으로 나갔어요. 공기는 상쾌했고 하늘은 맑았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차가운 바람이 제 얼굴을 스치는 것을 느꼈고 진영을 둘러보았어요. 랜턴에서 나오는 부드러운 빛 덕분에 전쟁의 혼란 속에서도 모든 것이 평화롭게 보였어요. 그 고요한 순간 저는 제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약속을 하기로 결심했어요. 저는 부드럽게 말했어요. 저는 이 기계들을 고치는데 제 모든 힘을 다할 거예요. 한 번 한 번의 수리가 우리를 더 안전한 내일로 한 걸음씩 나아가게 해준다고 믿어요. 그리고 처음엔 다르게 보일지라도 모든 친구들 속에 좋은 점을 항상 보도록 할 거예요. 제 말은 제 마음속에 메아리쳤고 그 순간 따뜻한 결의가 제 안에서 자라나는 것을 느꼈어요. 저는 함께 이곳에서 일하는 많은 나라들을 생각했어요. 저의 고향인 일본과 아픈 과거를 딛고 다시 일어서며 치유의 길을 걸었던 우리들의 이야기를 떠올렸어요. 그리고 한국과 미국 또 여러 나라들도 각자 고난과 희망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생각했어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저는 이 모든 나라들이 평화를 위한 공통된 꿈을 공유하고 있다고 믿었어요. 언젠가는 사람들이 옛 상처나 서로 다른 도움의 방식을 기준으로 서로를 판단하지 않고 대신 우정과 이해로 손을 맞잡게 되는 날이 올 거라고 상상했어요. 그날 밤 작은 진영 침대에 누워있을 때 텐트 틈으로 밖을 내다보았어요. 별들이 밝게 빛나며 하늘에 작은 다이아몬드들처럼 흩어져 있었어요. 저는 모든 나라, 특히 한국을 포함한 나라들이 함께 협력하는 미래를 상상했어요. 언젠가 우리 나라들이 옛 상처를 치유할 뿐만 아니라 희망과 보살핌이 가득한 새로운 세상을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을 하면서 웃음을 지었고 어둠 속에서도 깊은 희망을 느낄 수 있었어요. 저는 지난날 들은 놀라운 소식, 별 아래에서 데이비드 선배님과 나눈 대화, 그리고 역사를 이해하며 배운 교훈들을 모두 기억했어요. 모든 경험은 지원은 여러 형태로 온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때로는 크고 강렬한 지원이 아니라 조용하고 사려 깊은 지원도 충분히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제 저는 작은 친절의 행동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어요. 다음 날 아침 작업실로 돌아가면서 저는 어젯밤 했던 약속과 그 시원한 저녁의 따스한 기억을 되새겼어요. 저는 제 일이 단순히 금속과 전선을 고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것은 희망을 다시 세우고 더 나은 미래로 가는 길을 만들어가는 일이었어요.
저는 수리한 기계 하나하나를 우리 모두의 공동 노력이 담긴 상징으로 바라보았어요. 일이 힘들어 보일 때도 작은 성공 하나하나가 우리 모두가 함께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느꼈어요. 서로 다른 나라에서 왔고 지원을 보여주는 방식도 다를지라도 우리는 마치 하나의 단단한 천처럼 서로의 힘과 색을 더해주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오늘도 저는 또 다른 차량을 수리하면서 그 약속이 제게 길잡이가 되는 것을 느꼈어요. 장비가 준비되었을 때 젊은 병사의 얼굴에 지어지는 미소, 데이비드 선배님의 고개 끄덕임, 그리고 이 싸움에서 도와주신 모든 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런 순간마다 저는 작은 친절의 행동 하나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손에 쥔 모든 도구와 수리하는 모든 기계마다 더 밝은 미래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어요. 이 임무는 저 혼자만의 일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는 평화와 이해를 향한 공통된 열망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며 저는 앞으로도 모든 친구들 속의 선함을 찾아보겠다고 약속드려요. 함께라면 우리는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희망과 보살핌이 가득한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거예요.